그러나 성령께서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능력을 받으리니 그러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게 증인이 되리라고 하시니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두 가지를 여러분들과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땅 끝까지, 땅 끝까지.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내게 증인이 되리라 하는 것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땅 끝이라고 하면은 여러분께서 익히 알고 계시는 지리적 땅끝을 말합니다. 지도를 펴놓고 저 멀리 멀리 저 멀리 멀리 이렇게 지도를 펴놓고 땅끝으로 가다 보면 결국은 자기가 선 자리로 돌아오는 것이죠. 두 번째는 문화적 땅끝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 여러분이 자주 만나는 사람이 전도해야 되는 사람이 남묘 호렌교를 믿는다면요, 그 사람은 전도적 관점에서 땅끝입니다. 세 번째로 관계적 땅끝이 있죠. 건너집, 건너집의 아짐과 불편해요. 꼴도 보기 싫어요. 또 형제들과도 왼수가 되어 있어요. 이렇다면 전도적 관점에서 땅끝이죠. 땅끝까지 전도하면서, 전도한다면서 배낭 메고 오지로 오지로 아마존이나 아프리카 밀림으로 뉴, 뉴질랜드 숲속으로 가는 것도 좋지만은요, 내 주변 늘 보는 사람들, 친지들, 형제 자매들이 나와의 관계에서 땅끝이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교리적으로 엄청난 혼선을 가지고 오는 그러한 구절입니다. 내게 증인이 되리라. 내게 증인이 되리라. Witness unto me. 이 말과 관련해서, 이 구절과 관련해서 어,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많은 번역본들이 나의 증인이 되리라, my witness로 바꿔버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께서는 나의 증인이나 내게 증인이나 뭐 차이가 있어, 그게 그 말 아니야, 이렇게 말하지만은 여기에는 정말 우리가 웬만히 주위에서는 알아차릴 수 없는 굉장히 그 delicate한 그 진리가 숨어 있습니다. 사실 제가 이 말을 하는 저도 완전하게 다 모릅니다. 여러분 가지고 계신 그 성경 한번 펼쳐 보십시오. 사도행전 일 장을 한번 펼쳐 보십시오. 내게 증인이 되리라고 되어 있는지 나의 증인이 되리라고 되어 있는지 한번 보시라 이겁니다. 많은 영어 성경이나 그것을 기초로 한 우리나라 한국 성경은 거의 대부분이 나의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에, 아마 어, 번역이 활자화되어 있을 것입니다. 사실 이 말씀의 원래 뜻을 조작해 버리면요, 번역자와 학자의 소양에 맞도록 성경을 뜯어 고치는 거거든요. 성형 수술하듯이요. 눈을 키우고 싶은 사람은 눈을 찢어버리고, 코를 키우고 싶은 사람은 코를 높여버리고, 또 입술을 어떻게 이쁘게 해보고 싶은 사람은 찢어가지고 활딱 뒤집어가서 볼록하게 하잖아요. 그게 아니라 이겁니다. 이 성경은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겁니다.
말씀은 우리가 독자들이 완벽하게 알 수가 없어요. 모르면 모른다 하고 나중에 천국 가서 주님께 여쭤보면 된다, 이런 말까지 있잖아요. 김진홍 목사님은 오병이어 기적 때 장정만 오천 명인데 동반 가족을 치자면 약 한 이만 명 될 것 같은데 어떻게 그 많은 군중에게 말씀을 하실 수 있었습니까? 고성능 마이크가 있는 것도 아닌데요. 나중에 주님께 꼭 여쭤보겠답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여쭙고 싶은 말씀을 찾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하늘나라 셋째 하늘로 가는 티켓인 구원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구원을 받았는지 받지 않았는지 체크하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여러분, 종교행위 정성스럽게 열심히 하고요, 사생활 포기하고 이거 다 헛것입니다. 이거요, 주님께서 하나도 쳐주지 않아요. 주님이 언제 사생활 포기하고 어, 교회 와서 생활하라 했습니까? 매일 기도, 새벽 기도, 수요 기도, 금요철야, 주일 예배, 또 저 산기도, 강기도, 기도원 기도하라고 주님께서는 한 번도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또 이치적으로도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이 예수쟁이라고 비난받는 이유가 시어머니, 자기 어머니는 밥도 안 주고 그 어디 치매 걸려서 멀리 갈까봐 문을 밖에서 잡아 걸어놓고 자기는 교회 가서 삼 일 잠시 갔다 올게 하면 하루 종일이고 좀 있다 올게 하면 삼 박 사 일이라고 그런 말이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는요, 절대로 절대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십계명의 다섯 번째도 내 부모를 공경하라. 사도 바울은 부모를 공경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복, 복을 주시는 그 계명이다, 이렇게 말까지 했잖아요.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하여튼 이 나의 증인 내게 증인 되리라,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건데 여러분들께서도 체크하고 한번 나가셔야 합니다. 많은 그 번역본과 그 개정개혁본에 보면은요, 이게 내게 증인이 되리라 이 말씀을 나의 증인이 되리라, 그러니까 누구의 증인인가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러면 내게 증인이 되리라와 나의 증인이 되리라, 이것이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쉽게 해서 나의 증인이 되리라 이 말은 그리스도께서 하신 말씀 행위를 전달하는, 전도하는 그러한 그 행위를 말하는 것이죠. 그러한 것을 통틀어서 예수님의 증인, 주님의 증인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그리스도께 대한 증인은 뭘까요? 제가 생각해 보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전도를 하거나 세월이 지나서 기억이 희미해졌을 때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사람들을 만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동정녀 탄생을 부인하거나 또 뭐 사생아라거나 별소리를 다 하는 사람들을 다 만날 수 있어요. 그리스도의 신성을 격하시키는 그러한 아주 못된 사람들을 우리가 만날 수가 있죠. 자, 이런 사람들을 봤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는 겁니다.
바로 우리의 주님 되신 그리스도 예수님께 대해서 가장 확실하게 우리가 정말 강력하게 우리가 증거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사복음서에서 나왔듯이 마태복음에서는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야. 왕으로 오신 하나님이 바로 예수님이야. 마가복음에서는 너희들을 섬기는 종으로 오신 분이 예수님이라고. 그 다음 누가복음에서는요, 여러분들과 똑같은 인성을 가지고 정말 사람 예수님이라 이런 것을 부각시키죠. 그래서 울기도 하시고 웃기도 하시고요. 한숨도 쉬시고. 그리고 요한은요, 하늘의 왕, 하늘의 왕이신 예수님임을 확실하게 설명을 했지 않습니까? 여기에 입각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강력하게 증거하는 겁니다. 그것이 이제 에, 내게 증인이 되리라는 거기에 좀 부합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저도 많은 그 책을 찾아봤지만은 정확하게 설명했다고 싶은 책은, 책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저도 이 나름대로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께서도 나의 증인과 내게 증인이 되리라는 것을 깊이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께서도 스스로 정의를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도 완벽한 게 아니고 여러분들께서 정의 내린 것도 완벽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나 진리에 한 발 한 발 다가가는 그러한 그 발걸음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요. 땅끝이란 개념과 내게 증인이란 개념, 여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저는 권영덕 박사이고요. 신학대학을, 신학교를 두 개를 다녔습니다. 하나는 졸업했고 하나는 새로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다니고 있는 곳이 한글 킹 제임스 성경신학교인데요. 여기는 어, 무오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대로 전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모여서 공부하고요. 뭐 세력을 확장하거나 뭐 우리 교회 와라 그런 소리는 안 합니다. 구원만 받게 해주는 것이죠. 하늘나라 셋째 하늘 가는 그 티켓만 받게 해주는데 저희들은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한번 관심을 잘 가져주시기 바랍니다.